여러분, 제가 아까 뭘 그렇게 신나게 휘둘리면서 왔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게 뭐냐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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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겁니다. 요즘 굉장히 핫한, 전 트위터에서 봤는데 제로 칼로리인데 맛있대요. 그래서 엄청 핫하더라고요. 근데 이걸 제가 지에스에서 원 플러스 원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전화해가지고 물어보고 냅다 달려가서 맛별로 사왔습니다. 사실 복숭아는 두 개를 사왔어요. 그래야 원 플러스 원, 원 플러스 원이니까. 저는 이런 거 꼭 한 번씩 다 맛을 봐야 직성이 풀리는 성격이기 때문에 이걸 사왔고, 근데 이거를 이게 보니까 하나에 스무디백이나 들어있어요. 이건 따져 있잖아요. 아까 엄마 아빠랑 마셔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조금 이제 인공적인 단맛이 나기는 하는데 영 칼로리인데 이런 맛이다? 괜찮지. 그래가지고 일단 스무개는 너무 많고, 그리고 말이죠. 제가 지금 계획하고 있는 일이 하나가 있는데, 제가 내일 친구들을 만나러 약속이 있어서 나가거든요. 그 제가 생각하고 있는 이벤트를 조금 도와줄 <laughs> 사람들이 필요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뇌물 겸 좀 이렇게 맛보라고, 뇌물인데 뇌물 아닌 뇌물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거 소분해가지고 친구들도 좀 맛보여주려고요. 같이 맛있는 거 나눠 먹으면 좋잖아요? 이렇게 소분되어 있더라고요. 이런 거 너무 좋아요. 다섯 개씩 먹어, 친구들아. 많이 먹어, 많이 많이. 또 제 친구들이 저처럼 차를 좋아해요. 전 차를 좋아하거든요. 음, 마시는 건 다 좋아하는 것 같아. 그래서 이걸 아마 주면 굉장히 좋아할 거예요.
이것도 세 개씩 줍시다. 그래서 이렇게 줄 거예요. 근데 샘표에서 이제 이런 것도 나오네. 원래 나왔나요? 잘 모르겠다. 이거 포장은 여기다가 해볼게요. 아따, 맞네. <laughs> 안 들어갈 것 같기도 하다. <laughs> 아하, 너무 많나? 내가 지금 손이 너무 커? <laughs> 잘 펼쳐. 잘 펼쳐. 어, 된다. 아예 많아 보이고 좋네. 근데 좀 거꾸로라서 거슬리네. 다시 다시. 이번에 만든 마테를 사용해서 마감을 해주겠습니다. 아주 아주 깜찍하죠? 또 이것도 좋았어. 이제 내일 이거 친구들 만나면 뇌물로 주면 됩니다. 헤헤. 내가 어, 요즘 구하기 힘들다는 트위터 핫템을 가져왔어 하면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것만 주기에는 또 뭔가 좀 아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샘플 발주했던 스티커도 좀 같이 나눠주려고요. 어차피 제 친구들도 다 다꾸를 하니까 이 샘플 뽑았던 것들을 좀 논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이렇게 하나씩 주고, 이번에 굉장히 굉장히 잘 나온 얘는 뭐가 묻었네? 아이고, 아이고, 이거 소분이 쉽지가 않은 일이네. 아이고, 아, 쉽지 않은 일이네. 진짜 조심해서 소분해야겠다. 이거 판매할 때 소분할 거거든요. 이게 많은 분들이 다품종 소량을 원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거 생각보다 많이 어려운 일이겠는걸? 조심해야겠어. 약간 걱정이 되네. 비슷한 것 같죠? 양이? 음. 아, 이거 약간 <laughs> 조금 잘못 잘라서 제거하고 줘야겠는걸? <laughs> 그러면 아주 공평하게 얘도 제거하고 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좀 챙겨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렇게럼. 아, 뭔가 굉장히 귀엽네, 세트가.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아! 이것도 좀 소분해서 줘야겠네. 닫기 전에. 엄마야. <laughs> 닫기 전에 알아서 다행이다. 아, 너무 어려워 이거. 큰일 났다. 연습해야겠다. 음흠.
그리고 저의 뇌물 멘트도 좀 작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 이것은 뇌물이자 저의 마음이랍니다. <laughs> 이걸 받으시면 저의 부탁을 하나 들어주셔야 해용. 제발. <laughs> 자, 똑같이 작성해봅시다. 안녕. 요 뒤에다가는 이제 이름을 적어서 줄 겁니다. 자, 그러면 진짜 찐 찐 찐 마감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 완성입니다요. 현재 시각 새벽 네 시 오십 분 명함을 그리고 있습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 계란말이 먹고 싶다.
됐다.
제가 이거는 뇌물인데요.
뇌물이요?
네, 이거 받으시면
네.
제 부탁 하나 들어주셔야 돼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뜯어, 뜯어. 나 뜯는다.
어, 물어봐.
다들 거칠게 뜯어줘요.
야, 이거 보관해야지 무슨 소리야.
개웃겨.
거칠게?
대박.
아니 근데 다는 못 챙겼어. 내가 이번에 아, 아 샀어?
헐, 야, 나 이거 나 샀는데.
아 세상에.
어, 이거 맛, 맛있어.
샀어?
맛있어.
아니, 나 몇 개 줬어.
내가 얘한테 줬어.
맛있어.
어.
개웃겨.
아싸, 두 배다.
헐, 마태.
아 그거 아직 저기 본품이 안 와서 샘플 가져왔어.
어.
샘플이 그렇게 와요.
파인애플.
난 이렇게 팔아줬으면 좋겠어.
근데 확실히 양이 적어가지고 그건 좋은 것 같아, 진짜.
응.
헐, 이거 이따가 붙여봐야지.
귀엽다.
귀엽지?
헐, 이거, 이거 신상이지? 아, 나 설렌다.
네. 근데 내가 발주 수량을 잘못 맞춰서 다는 못 가져왔어.
어. 어.
많은 친구들 위주로만 일단 갖고 왔어.
디테일이 너무 귀엽다.
야, 완전 귀여워.
귀엽지?
어. 얘도 나팔꽃이네.
음, 맞아. 여름, 여름에만 판매할 거라 가지고.
개짱 많어.
여름이었다.
여름이었다.
아, 진짜 웃겨.
뒷돼지였다.
맞다.
어, 이거
와,
걔는,
조명이잖아.
미쳤다.
그래, 그래, 맞아.
헐, 이거 너무 귀엽다.
진짜 귀엽지?
어.
짠. 짜란.
귀엽죠?
이거 너무 귀여워.
네, 저의 요번 최, 최 스티커예요. 귀엽죠? 제가 왜 뇌물을 드렸냐? 오백 세트를 나눔을 할 거예요.
음.
<laughs> 원래 천 세트였거든? 근데 이건 좀 오버 같아서 천 명을 주는 건 좀 무리가 있다. 그래서
난 둘이서 오백 하는 줄 알고 있었어가지고 괜찮아.
<laughs> 얘는 이미 스케일이 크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 제가 오백을, 오백 개를 나눔을 할 거예요. 오백 개를 다 털고 오는 게 목적인데 <laughs>
처음 듣는 소린데. 근데 이거를 어, 어디서 나눔을 해야 돼? 카페 같은 데로 오- 우리가 앉아있으면 오세요 이렇게 해야 돼?
아니, 그렇게 안 할 것 같고, 일단 첫 번째로 그 내부에서는 너무 복잡해서 일로 오세요 이건 못 할 것 같고, 그 밖에는 공간이 꽤 되잖아.
어. 절대 못해. 어.
그 벽에 붙어 있는 공간이라던가 왜 그 사람들 다니는 데 말고 벽 쪽으로 가면 뭐 물품 보관함 옆이라던가 그 막 엄청 크게 트여 있는 공간 있잖아.
그쪽에서 시간을 정해서 나눔을 한다고 일단 첫 번째로 공지를 할 건데, 그렇게 되면 그냥 받는 사람도 올 거고, 조건은 없어.
응,
그냥 줄 거야.
응,
뭐 팔로우를 하면 된다 이거 아니고 그냥 그냥 무조건 다 줄 거야.
응. 그럼 빨리 나가겠네.
그치? 그래서 그냥 통 크게 그냥 오백 개로 잡았어. 그렇게 할 거고, 본인이 뭐 그냥 서일페에서 돌아다니면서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 그냥 줘도 돼. 뭐 지나가다가 뭐 어, 그냥 어, 난 그냥 진짜 불특정 다수한테 주는 게 목표야.
아, 진짜 내 맘대로 해도 돼?
거기 가면 스티커 많이 받아온다는 인식이 있기 때문에 내 생각에는 별로 어렵지 않을 것 같거든? 오백 개? 천 개는 좀 무리고, 이틀을 가면 천 개를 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이틀을 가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을 것 같고, 그래서 내 생각은 일단 오백 개, 오백 개를 다 뿌리는 게 목표.
할 수 있어.
무엇을 뿌릴 거냐?
어. 아, 미친.
저 하나만 하지 않을 거예요.
야, 나 진짜 이거 그냥 팔아. <laughs> 너무 아깝다.
나 진짜로, 진짜로 마음 먹고 뿌리는 거야, 진짜.
어. 진짜 너무 아깝다. 너무 귀여워.
이거 나의 실험이야, 실험.
어.
마음을 진짜 많이 먹었네. 헐,
유부초밥인가?
어, 맞아. 메모할 수 있게 뽑을 거야. 스티커도 되고 메모도 할 수 있게.
대박이다.
모조지?
어, 모조지 스티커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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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세 개는 메모할 수 있는 애들이고, 귀엽지?
아, 도마. 도마도.
네. 응.
도마도 연락이 온.
그리고 이건 내 명함으로 뽑을 거야.
우와,
너무 귀여워.
이거 진짜 귀엽지?
너무 귀여워.
나 새벽에 잠 안 자고 이거 그렸어.
대박이다.
야, 진짜 너무 귀여워.
대박이다.
이거 진짜 귀엽지?
어,
이게 앞면이고, 그 어쨌든 사람들 이거 받으면 뭐 명함을 누가 보관하겠어.
응,
근데 이거 그냥 사람들 다이어리에 붙이기만 해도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게 뒷면인데, 뒷면은 그냥 밥풀, 밥 위에 로고 하나만 넣는다고 생각하고, 여기에는 이제 내용 들어갈 거라 이렇게 하고 메모를 쓸 거야.
응, 어,
메모를 넣을 거거든?
응,
그 왜 그런 거 알지? 강아지들이 보내는 편지 같은 거. 나는 많이 올 거라고 생각 안 해. 근데 내가 궁금한 건 이렇게 하면 오백 명 중에 몇 명이나 오는지가 궁금한 거야. 그래서 약간 돈 써서 경험하는 거야. 왜냐하면 나는 이제 너무 궁금한 거지. 첫 번째, 머글들한테 먹힐까?
응,
그냥 문구를 적당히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도 먹힐까? 이게 궁금한 거고. 두 번째, 뭐 그냥 머글들도 받을 거고 진짜 문덕들도 받을 건데 어쨌든 그 불특정 다수의 오백 명에게 뿌렸을 때 몇 명이나 찾아오는가
음.
가 궁금한 거고, 세 번째, 진짜 오백 장을 다 뿌릴 수 있는가 가 궁금한 거고, 그렇게 하면 나중에 이제 뭐 진짜 행사 준비할 때 내가 얼마나 뽑아가야 되는지, 내가 뭐 저기 이벤트를 어떤 식으로 진행해야 될지 그런 게 나올 것 같아.
맞아, 그 실행도 중요하고.
나눔할 스티커가 도착했습니다. 양이 엄청나죠? 원래는 이렇게 반만 주문하려고 했었는데 아무래도 지방 사시는 분들도 많고 다 이제 저랑 같은 날짜에 오시는 건 또 아니기 때문에 양을 좀 넉넉히 해서 더 많이 뿌리고 뭐 남은 거는 다음 마켓에 덤으로 드릴까 고민 중이에요. 그래서 일부러 많이 뽑았어요. 어차피 돈 쓰는 거 화끈하게 쓰면 좋잖아요. 그래서 보면 전체적으로 잘 나왔어요. 사이즈도 아주 적당하고 음, 이 사이즈로 뽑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 하나 붙이면 그냥 다이어리 꽉 차거든요. 그리고 이것은 무엇이냐? 요것은 도시락 명함입니다. 이것도 다이어리에 붙이면 좋잖아요. 그래서 뭐 뒤에 이런 내용이 적혀있긴 하지만 전 여러분이 여기다가 그냥 풀칠하거나 뭐 테이프 붙여서 이렇게 다이어리에 붙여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 세트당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해서 이렇게 한 세트씩 나갈 거예요. 일명 밥은 먹고 구경해야지입니다. 전 서일페 한번 들어가면 잘 안 나오거든요. 잘 안 나오고 나오더라도 제 입장에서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거의 막 끝날 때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이들 그러시지 않을까 하고 제가 손수 만든 도시락을 챙겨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요걸 받아가지고 간단하게 다꾸도 한번 해봤거든요. 같이 보실까요? 이거를 이런 식으로 활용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냥 크게 척척 척척 붙여주시면 됩니다. 너무 귀엽죠? 저는 처음에는 아, 너무 진하게 나온 것 같은데 했는데 막상 붙이니까 엄청 귀여운 거예요. 그리고 이거랑도 색감이 다 잘 어울리고 해서 오히려 하늘이 돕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런 원색 닦고 오랜만에 해보니까 눈에 빡빡 들어오고 좋네.
다꾸를 보여드리기는 했지만 그래도 요게 어떻게 떼어지는지 그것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일단 하나를, 하나를 싹 꺼내서 보면 칼선을 전부 넣었어요. 모조지 스티커고 요 안에다가 글씨를 쓸 수 있습니다. 아주 귀여운 유부초밥이죠? 이렇게 하나, 그리고 요거는 소울푸드 김밥. 맛있습니다. 둘, 셋. 볼수록 귀여운데? 보면 볼수록 빠져드는, 어, 이 손가락 이러면 안 되지. <laughs> 보면 볼수록 빠져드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슈슉, 슉, 슈슉.
이게 체리라고 알아볼까? 체리 맞는 것 같아.
여기 동그라미 그려봐봐.
어디에?
여기.
여기에? 이거
사람 같지 않아?
신발 신은 사람 같아.